자, 문제 분석합니다. Y축과 점 A 0, -5에서 만나고 X축과는 두 점 B, C에서 만나는 2차 함수 y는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점 P, M, N이 2차 함수 y는 fx의 곡선 위를 따라 점 A에서 점 C까지 움직일 때 6m 플러스 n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조건 보시고요. 먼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는 f3 이하이다. 자, 그럼 3을 대입한 y값이 가장 크다는 얘기죠. 결국 꼭지점의 x좌표가 3이라는 얘기고요. 이 값이 결국 f3이니까 따라서 fx는 a의 x-3의 제곱 플러스 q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정보 보시면 실수 p에 대하여 x가 이 범위에서 함수 fx의 최소값, 최소값이라는 것은 이런 범위 있다면 왼쪽 값, 자, 이런 범위라면 둘 중에 작은 값, 이런 범위라면 오른쪽 값이겠죠. 자, 이 중에서 최소값을 갖는 gp를 할 때 함수 gp의 최대값, 최대값은 대칭 구조일 때 이 간격이 2죠. 자, 그럼 대칭 구조일 때 둘 다 같은 값을 가지면서 최대값이 됩니다. 그게 gp의 최대값은 3이라 그러니까요. 결국 여기가 p, p 플러스 2, p와 p 플러스 2를 더해서 2 나눈 것이 3일 때, 그때 p 값은 2가 되고요. 그러면 2를 대입하거나 4를 대입했을 때 3이 나왔다는 얘기죠. 즉 2,3을 지난다는 얘기고, y절편은 0,-5니까 이 식에 두 점을 대입해서 연립을 했더니 a 값은 마이너스 1, q의 값은 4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fx는 다음과 같이 표현했고요. 그러면 y에 0을 대입해서 x값을 구했더니 5와 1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1이고 5란 얘기죠. 자, 그러면 m, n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m의 범위는 0 이상 5 이하가 됩니다. 자, 그러면 m, n을 이 함수에 대입해서 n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m의 제곱 플러스 4니까요. 6m 플러스 n은 n 대신 이 식을 대입하면 m에 대한 2차식이 나옵니다. 자, 그럼 표준형으로 바꿔서 다음 꼴로 바꾸면 위로 볼록인 2차 함수가 나오고요. 6일 때 최대값 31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주어진 범위는 0 이상 5 이하니까 5를 대입했을 때 최대값이 나오죠. 그래서 5를 대입하면 최대값 30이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0입니다.